안녕하세요, 김효식입니다. 어, 오늘 준비한 강의는 구강스캔 파일을 진료실에서 받으셨을 때 full zirconia가 아닌 빌드업 케이스를 제작하셔야 되는 케이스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한 케이스씩. 네, 그걸 주제, 주제로 어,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파일 받아오실 때 컬러 어, 확장자인 파일로 받아오시는 게 좋으신 거 다들 아시죠? 어, 그래야 이제 교합점 찍힌 포인트랑 어, 현재 바이트랑 네, 크로스 체크가 가능하기 때문에 교합적인 부분이나 그 다음에 마진 부위를 디지털 teaching 하시는데도 조금 더 어, 이점이 많습니다. 디자인은 많은 선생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통상적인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되 이제 빌, 디자인과 빌드업을 one step으로 진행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 크라운 외형 마감이 끝났을 때 prep양과 크라운, 크라운 두께를 타겟 shade와 함께 확인하셔서 가공하실 블럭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디지털 모델 제작 과정에서 딱 두 가지 정도만 주의를 하셔, 하시면 되는데 어, 모델 빌더에서 디자인 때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설정이 어, solid 모델, 그 다음에 풀 아치 모델을 출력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뒤쪽에 바를 달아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예, 이렇게 이제 바가 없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 아치가 조금만 수축 변형이 오더라도 어, 체격에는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뒤쪽에 바를 꼭 달아주셔서 이 수축의 안정감을 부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면을 보통 어, hollow로 어, 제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hollow 타입보다는 안쪽이 이렇게 레진으로 차 있는 solid 타입이 체적 변형에 훨씬 더 어, 안정적입니다. 후경화를 하실 때는 어, 안쪽에 레진이 프레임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해주기 때문에 꼭 어, 안쪽을 solid 타입으로 프린팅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어, 그리고 후경화 타이밍을 잡으실 때는 일반적인 프린터 회사에서 권장하는 뭐 시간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최소한의 경화 시간을 어, 경화를, 후경화를 하시는 게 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분에서 삼 분 사이만 어, 후경화를 진행을 하고요. 그 정도만 진행을 하더라도 어, 표면에 나머지 잔여된 부분에 어, 모델 레진만 경화가 충분히 되면 되기 때문에 어, 모델 작업을 하시는 데는 오점이 많습니다. Calibration 블럭을 테스트, 테스트 출력을 해보시면 이게 프린터가 모델 출력에 적합한지 아닌지 이제 결판이 나게 됩니다. 맨 위부터는 해상도, 그 다음에 픽셀 피치. 픽셀 피치라는 게 그 엘시디 그 픽셀 입자 간의 간격이거든요. 근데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게 가로 세로가 픽셀 피치가 비대칭이죠.
이게 한쪽으로 더 어, 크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모델 같은, 이 프린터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한쪽이 크게 나오는 게 아니라 한쪽이 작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게 광균일도고요. 그 다음에 출력 사이즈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을 제일 어, 어, 확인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게 지금 어, 오 곱하기 오 사이즈 블럭인데 안에 디테일이 어, 문제없이 출력되는 거 확인하시고 위치를 재보시면 이 부분은 어, 오 센티미터에 가까운 사 점 구구구가 나오, 나왔죠. 이 부분은 사 점 구팔구, 사 점 구팔이, 이 부분은 뭐 사 점 구구구, 오 밀리미터 이렇게 굉장히 정확하게 나와요. 판에 모델을 배열을 하실 때 어, 컨택을 사용하실 모델이라면 이런 식이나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하시는 게 모델 정확도에서는 훨씬 더 이점이 많습니다. 모델, 어, 프린팅에 있어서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될 거는 solid type, 그 다음에 포인트 쪽, 뒤에 쪽에 북각 바, 그 다음에 어, 가로 세로의 픽셀 피치가 비대칭일 경우에 가로 세로 비율에 따른 비대칭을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프린팅 수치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 이제 그 bath, 레진을 담는 bath의 메인터넌스입니다. 처음부터 많은 양을 bath에 레진을 부어서 사용을 하시면 어, 층 분리가 일어나요. 아래쪽에는 무거운 입자, 위에 쪽에는 투명하고 가벼운 입자가 층이 나눠지게 되는데, 이거 사용하시기 전에 꼭 저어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어, 간과를 하시면 처음 출력하시는 결과물이랑 나중에 출력하시는, 다 써가실 때 출력하시는 결과물이 체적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어, 변형에도 위에 쪽은 훨씬 더 취약하고요. 아래쪽이라고 그렇다고 더 잘 맞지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최소량의, 어, 레진을 부어서 사용을 하시되 어, 세척은, 어, ultrasonic만 저는 사용을 하거든요. 이것만으로도 충분하고, 이 마진 쪽에 고여진, 고여진 레-, 레진 잔여분은 스팀 클리닝으로 한 번 더 세척을 해줍니다. 큐링은 최대 맥시멈이 저는 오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희가 사용하는 모델에서는, 모델에서는, 어, 그 중합기 성능에 따라서 일 분에서 이 분 사이가 적절한 선인 것 같아요. 일 분 이후만 되더라도 충분히, 어, 표면은 다 큐링이 되거든요. 표면 큐링만 되면, 어, 사실 체적, 체적에는 딱 좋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싱글 피스인데, 어, 근데 이, 이렇게, 어, 검증, 앞에 과정으로 검증을 거치고 출력된 모델에서는, 어, 구강 내에서도 같은 세기와 같은 형태로 컨택이 전부 다 all single 보철임에도 불구하고 다 보이시죠? 보철. 그 아래 것도 이렇게 쓴 건데요. 이렇게 조정 포인트 하지 않고 전부 다 세팅이 끝났습니다.
네, 이 정도의 모델 신뢰도만 있으면 사실 이제 이 위에다가 빌드업해서 contact을 맞추는 것 자체는 크게 이제 스트레스 받으실 일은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그 프린터 그 수치보다는 어, 관리가 훨씬 더 사실 더 중요합니다.